안녕하세요. 집 보여주는 제이케이티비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문학동에 있는 로뎀하우스 지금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보실 곳은 저희 분양사무실로 쓰고 있는 삼백이 호입니다. 예, 들어오시죠. 앞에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예, 여기 길쭉하게 있는 신발장 보이시고요. 신발장 가운데는 나가시기 전에 몸을, 어, 옷매무새를 체크할 수 있는 전면 거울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어요. 수납도 좋고 용도적으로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중문은 현재 삼 단, 삼 단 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열면 좀 시원하게 열리게 되죠. 네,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일단 집에서 현관에서 열-, 현관을 열면 집 안이 바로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열, 열어서 주방이나 또 거실이 바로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지금 이쪽으로 오시면 그런 부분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거실, 거실 폭이 제가 지금 이렇게 있어도 예, 충분히 넓은 폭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소파를 아늑하게 딱 소파 자리가 고정이 되어 있어요. 아늑하게 소파를 놓으실 수 있고, 또 반대쪽에는 여기 아트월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안방부터 보실게요. 네, 안방을 보시면, 네, 안방이 지금 요 길이가 사 미터 정도 나와요. 요 길이가 사 미터 열세 자가 넘어가는 거죠. 예, 그렇게 나오고, 이쪽 폭은 열 자, 예, 열 자 정도 나와요. 안방에 지금 시스템 에어컨까지 있으니까 큼직한 방에서 그렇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부부 욕실을 보시면 부부 욕실이 아담하게 되어 있어요. 예, 카메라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예, 부부 욕실에 지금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 변기와 세면대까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예, 뭐 부부 욕실 특별히 큰 거를 선호하지 않으신다고 하면 이 정도 크기는 굉장히 합리적인 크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나와서 주방을 보실게요. 제가 주방을 나중에 소개해드린 이유는 안방에서 나오면 주방이 보이는데 이곳 주방은 엄청 커요. 음, 주방과 거실이 거의 일 대일 비율로 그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식탁 이렇게 식탁 등도 예쁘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 식탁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주방이 기역자 형태로 해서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뭐 수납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잘 되어 있죠. 상부 수납장 그리고 하부 수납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거실 창문과 맞은편에 이렇게 주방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나 뭐 채광이나 이런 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 옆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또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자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자리 위에는 이렇게 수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저, 제 생각에는 이게 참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보통 이거를 위로 올리거든요. 이렇게 위로 올리는데 여기는 뭐 이제 키가 큰 사람도 있겠지만 키가 작은 사람도 있고, 저 역시도 이게 위로 열렸다면 내릴 때는 까치발을 하거나 의자를 써서 내릴 수밖에 없었을 텐데 옆으로 열리게 하면서 예, 누구나 좀 손쉽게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지금 키 큰 장이 있어서 이쪽에는 밥통, 여기는 밥통 자리고 여기는 전자레인지 자리, 예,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는 눌러서 열릴 수 있는 그렇게 수납함이 되어 있어요. 자, 센스 있게 요거 마감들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중간방을 보실게요. 예, 중간방에는 지금 베란다 방, 베란다 같이 있는데, 요 중간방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아, 한, 지금 한쪽은 열 자, 지금 이쪽은 이렇게 열 자 정도 나오거든요. 열 자 나오고 이쪽은 일곱 자 정도 그렇게 나오고, 그리고 지금 베란다 이렇게 돼 있고, 뭐 보일러는 당연히 일 등급 보일러, 린나이 보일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은 냉장고가 나와져 있지만 세탁기 놓고 그렇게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바닥에 배수구도 잘 되어 있고 마감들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 가스 누설되면 경보가 울려주는 경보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작은 방을 보실게요. 작은 방은 주방 옆에 붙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쓸모 있는 그런 방이 될 것 같아요. 네, 작은 방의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지금 긴 쪽으로는 여덟 자 정도 나오고요. 짧은 쪽으로는 일곱 자 나와요. 제가 직접 실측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큰 방은 아니지만 싱글 침대 하나, 책상 하나, 네, 딱 그 정도 쓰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창문으로 지금 아래쪽으로 들어오신 채광 보이시죠? 지금 시간이 두 시쯤 됐는데 채광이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채광도 아주 좋은 방이에요. 네, 그러면, 음, 이번에는 이제 거실 화장실 같이 보실게요. 이 거실에 있는 공동 화장실은 지금 길이보다는 폭이 조금 넓게 나왔어요. 폭이 조금 넓게 나왔고, 그 다음에 요런 고급스럽게 골드 마감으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일반 샤워기, 일반 샤워기 요거는 이제 안개처럼 뿌려지는 그런 샤워기죠. 요런 게 이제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욕실 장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런 금속 재질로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모두 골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참 고급스럽게 보이는 것 같고, 요 앞에 있는 손잡이는 골드보다는 약간 황동의 느낌, 그런 느낌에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연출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 이 집에 이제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네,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모두 다 좋아하시는 테라스예요. 네, 나와보시면 이 테라스는 지금 폭은 일 점 사 미터 정도 되고요. 길이는 약 팔 미터 정도 돼요. 지금 보시면 제가 서 있는 여기까지가 이 집에서 쓰는 테라스고, 이 중간을 이제 울타리로 막아주신다고 해요. 테라스가 크-, 큼직하죠. 네, 이 뭐 실외기의 위, 실외기 위치는 뭐 원하시면 저쪽 끝으로든 어느 쪽이든 바꾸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바깥에 보면 문학산도 보이고 지금 뷰가 굉장히 좋아요. 예, 시원하게 뚫려 있고, 제, 제 느낌에는 하늘이 너무 넓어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저 멀리까지 하늘이 굉장히 넓게 보이는, 예, 그런 되게 좋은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지금 문학동은 아직까지는 인천에서 조금 저평가된 구역이라고 지금 많이들 얘기를 하세요. 지금 요 지금 문학 로뎀하우스에서는 문학 아이씨까지 지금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삼 분이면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시고요. 문학 경기장 같은 경우에도 도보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살기가 너무 좋고, 지금 이쪽으로는 계속 빌라 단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신다고 그러면 좀 더 편안하고 좀 편리한 그런 삶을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문학동에 있는 로뎀하우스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